글로벌 교원 양성 거점 대학, 미래교육을 선도하는 중심대학, 한국교원대학교 GTU 사업단을 소개합니다. 글로벌 교원 양성 거점대학 지원 사업은 예비교사의 글로벌 다문화 교육 역량을 강화하여 학교 현장에서 이를 발휘하고 미래교육을 주도할 수 있는 우수한 교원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한국교원대학교 GTU 사업단은 국제적 감각을 함양하고 국내 다문화적 가치를 존중할 수 있는 예비교사로서의 글로벌 다문화 역량 강화를 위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글로벌 다문화 교육과정 개발 및 운영, 국내외 학생 교육 연수, 국내외 교육봉사, 국제교육 실습, 다문화 토론대회 및 글로벌 다문화 교육활동 세미나, KNUE GTU 현장 역량 강화 활동, 아이지티 대회 등이 있습니다. 글로벌 다문화 요소를 접목한 교육과정을 개발 및 운영하기도 하며 영어 수업 능력 향상을 위한 원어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개발된 교육과정 중 예로 들자면 국제화와 다문화 교육 교육과정을 통해 국제화와 다문화 현상을 이해하고 행동하는 다문화 교육 강의를 통해 교육 현장의 다문화 실태와 문제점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교육과정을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교육 연수는 예비교사들의 문화 다양성 수용 능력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국가의 교육제도, 정책을 이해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태국, 중국, 베트남 등 다양한 국가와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국 문화 간의 다양성 이해를 위한 프로그램으로 수업 지도안을 학생들이 직접 작성하여 실현하는 국내외 교육 봉사가 있습니다. 국외 교육 봉사는 미얀마, 라오스, 몽골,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등에서 진행해왔으며 현지 학교에서 수업 실현 및 한국 문화 교류 등으로 나눔과 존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소재 국제학교에서 진행되는 사 주간의 국제교육 실습은 국제적인 무대에서의 교육 실습 경험을 통해 예비교사의 글로벌 역량을 함양하는 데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대안학교인 새날학교에서 진행하는 멘토링 사업은 정규 교육과정을 받지 못하는 중도 동반 입국 자녀들에게 교육 지원과 진로 탐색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현장 실습 및 멘토링 활동은 대전, 충청, 강원 소재 다문화 예비학교, 연구학교 또는 소외지역 학교에서의 멘토링 활동을 실시하며 직접 수업 지도안을 작성하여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글로벌 모의 수업 시험대회와 다문화 프로젝트 발표대회로 구성되는 전국 아이지티 대회, 그리고 다문화 토론대회 등을 통하여 교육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수업 모델 및 방법 등을 예비교사가 스스로 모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예비교사, 파견교사, 교수가 한 팀을 이루어 교육을 기획 및 운영하는 KNUE GTU 현장 역량 강화 활동이 있습니다. 미국, 호주, 태국, 베트남 등 해외 협력기관과의 공동 세미나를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예비교사들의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사업단은 지티유 사업의 거점 대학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고 글로벌 다문화 역량을 갖춘 예비교사 양성과 함께 더 나아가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사업과 함께하고 싶은 예비교사 및 기관 담당자들은 지티유 사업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